근데 나는 하나도 못할게. 자, 봐요. 저거 얘들아, 뭐가 제일 중요한 거냐면 저 벡터를 분해할 수 있어야 돼. 나눠서 쓸 수 있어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 어차피 우리는 확실하게 아는 게 뭐냐? 확실하게 아는 게 이 네 개의 원이 다 뭐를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야? 중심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지.
네.
그치? 그 네 개가 저런 식으로 다 외접하게 되면 아닌 것 같겠지만 이게 어우 씨, 너무 아닌데? 자, 길이가 다 똑같아야 돼요. 그쵸?
네.
마름모를 이루죠.
네.
그죠? 마름모는 평행사변형 아닙니까?
맞아요.
맞죠? 이 말 이해해요? 자, 보죠. 그러면 자, 이 AP랑 AQ, A라는 점이랑 P라는 점의 위치는 이제 알았으니까, 그지? 자, 얘를 잘 보면 어떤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냐면, 자, 이 AP 여기에 중심을, 이 원의 중심을 선생님은 일단 뭐라고 잡을까? O1이라고 잡을게요. 이 원의 중심을 뭐라고 잡죠? O2라고 잡을게요. 스타치 오빠 왔다. 자, <laughs> 자, 이렇게 잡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AQ를 뭐라고, AP를 뭐라고 잘라야 되냐면, 봐봐요. AO1 더하기 O1P 이렇게 자를 수 있어요? 됐습니까?
네.
이해돼요? 여기까지?
네.
다음 내적 AQ는요 AO2 더하기 O2P Q 이렇게 자를 수 있겠어요?
OQ. 네.
이게 지금 제일 핵심 키워드입니다. 저렇게 자를 수 있느냐 없느냐가요. 됩니까?
네.
자, 이 말 이해돼요?
네.
그러면 잘 봐봐. 얘 여기서 이렇게 갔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를 우리는 어차피 A01 이렇게 갈 거고 여기서 A02 이렇게 갈 건데 얘를 A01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바꿔준다. 어떻게 바꿔주냐? 출발을 어디로 해요? 이렇게 출발을 한 다음 이렇게 써도 상관이 있을까요? 이 말 이해합니까?
네.
이렇게 가는 벡터를 이렇게 돌아가게끔 만든 것 뿐이에요. 왜? 저 마름모의 성질을 이용해서 뭐라도 좀 해보려고. 됐어요? 이 말 이해합니까?
네.
됐죠? 다음. 이거의 내적. 또 뭐죠? AO2를요. 또 뭐라고 할 거냐면요. 뭐라고 또 잘라요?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이 앞에 거를. 됩니까? 됐어요?
네.
오케이. 자, 다음 더하기 뭐가 되냐면 O2, OQ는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죠. 나 문제 틀렸구나. 내가. 됐어요?
네.
오케이. 예, 선생님 미안해요. 문제 틀렸네요. 그럴 수도 있죠. 그죠? 내적이 아니고 플러스 합이었어요. 벡터의 합이 최대였습니다. 미안해요. 다 그런 거죠 뭐. 어떻게 담배 피면 이렇게 된다잉. 알겠지? 담배 펴라잉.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보면 AO3와 이거 더하는 겁니다. 미안해요. AO3와 AO4는 어때요? A53와 A54는 어때?
같아요.
방향이 반대죠. 크기는 똑같고 방향이 반대니까 이 두 가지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됐어? 그럼 남는 건 현재 누구누구 남았어요? 여기서 일로 가는 벡터가 남았죠. 또 여기서 어디로 가요? 일로 가는 벡터가 남아있죠.
네.
맞습니까? 저 두 벡터는 어때요? 평행이죠.
평행.
더하면요? 똑같이 늘어나는 것 뿐이겠죠. 크기는.
네.
그죠? 이거 플러스의 절대값이에요. 이걸 최대입니다. 오케이? 다 그런 거예요. 오케이? 점점 늘어납니다. 뭔가가. 자, 까먹을 수도 있죠. 그죠? 자, 됐습니까? 얘와 이거 길이, 얘와 이거 길이를 더하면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2씩이죠. 합치면 얼마죠? 4입니다. 됐어요? 자, 이 상황이고요. 남은 건 현재 누굽니까? O1P, O2Q죠. 맞아요?
네.
그럼 얘가요, 어떨 때 최대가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 O1P, 야, 우리는 지금 2벡터 더하기 2벡터를 해서 계속 2벡터를 유지하고 있잖아.
네.
벡터가 합이 더 커지려면 구부러져야 되냐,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가야겠냐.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가요.
얘도 계속 똑같은 방향으로 간다고 쳐요.
네.
오케이? Q도요. 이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어진다고 치세요.
네.
그래야 최대 아닐까요?
네.
합의 최대는 기존에 있던 4에다가 1, 1씩이 더 더해지니까 총 얼마가 되죠?
6.
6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쟤를 나눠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어때? 식에 보니까 만만 상처받았지.
네.
자, 이거 기억해주세요. 알겠죠? 자, 자, 이렇게 해서 이 내용이랑 누구랑 똑같냐? 이 내용이랑 누구랑 똑같냐? 28번이랑 아예 되게 비슷합니다. 오케이?
두 개 다.
28번이랑 아예 비슷해요. 자, 9가 있어요. 원점 O를 여기다 잡아놓고 9가 여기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 위에 움직이는 점 P가 존재를 한대요. 그리고 또 다른 데 위에 이렇게 9가 이렇게 있답니다. 여기 위에 움직이는 점 Q가 존재하고 원점은 여기 있는 상태입니다.
네.
됐습니까?
네.
여기서 뭘 구하라고요? OP 플러스 OQ에 뭘 구하래? 최대를 구하라며. 맞아?
네.
뭐를 OP 플러스 OQ의 절대값의 최대를 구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럼 잘 생각을 해봐요. 또 OP는요, 이렇게 되는 걸 말하지만 이 원의 중심을 들렸다 가도 되는 거죠. 이 원의 중심은 내 마음대로 뭐라고 쓸까요? 이거 A라고 한번 써볼까요? 저 원의 중심점. 근데 그 원의 중심점이 아예 나오죠. 얼마라고 나옵니까? 0, 0, 0,2라고 나오죠. 아예. 맞습니까?
네.
얘를 OP를 저렇게 자를 겁니다. 뭐라고 자를 거예요? OA 더하기 AP로 잘라줄 거라고요.
아, 네.
됐습니까?
네.
다음 더하기 OQ도요. 여기에 중심점을 뭐라고 잡죠? B라고 잡아볼까요? 이렇게요.
O, B, Q.
그러면 OB 더하기 뭡니까? BQ겠죠. 어때요? 저 문제랑 이 문제랑 다를까요?
아니.
아예 똑같죠?
네.
더 고마운 건 이 새끼는 그 길이 따위를 생각할 필요 없이 이거 벡터, OA 벡터, 또 OB 벡터, 이거 몇이에요?
네.
6, 6, 1이죠.
네.
네.
두 개를 더해서 얼마가 되죠?
663이요.
이렇게 되죠.
네.
돼요?
네.
그러면 거기다 AP, BQ만 더 더해져서 더 최대를 구하는 거잖아요.
네.
네.
둘 다 반지름이 얼마씩 얼마씩이죠?
1, 2.
얘는 아무리 길어봤자 1이죠.
네.
얘는 아무리 길어봤자 2죠.
네.
이거 크기에 3만 더 더해주면 최대 아니에요?
그치.
맞습니까?
네.
오케이. 자, 얘들아, 진짜 미안한데 조금 오늘은 수업을 조금 일찍 접을게요. 자, 29번은 있잖아. 생각보다 쉬워. 29번. 선생님 다음 시간에 다시 더 풀어주겠습니다.
네.
알겠죠?
네.
그리고 30번은 이것까지만 설명을 해볼게요. 얘들아, 30번은 자, 눈 간지러워. 씨.
30 쉽다며요.
30번 쉬워요. 자, 봅니다. 원의 중심에서 일부분을 잘라요. 그게 바로 부채꼴이죠. 여기가 세타라고 칠게요. 여기 반지름 3입니다. 자, 여기 호의 길이 L이죠. 호의 길이 L 맞습니까?
네.
L 이꼴 몇 세타입니까?
3세타죠. L equal R 세타죠.
네.
L의 길이가 3씩 늘어난다고 쳐봐요.
네.
시간당 변화율이 3씩 늘어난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dt dL은요, 3 곱하기 dt d 세타가 되겠죠.
Yes.
이게 시간당 30 늘어난다고 쳐볼게요. 됐습니까?
네.
dt d 세타의 길이가, 즉 각의 크기가 몇씩 변한다는 뜻입니까?
3.
1라디안씩 변한다는 뜻이에요.
네.
오케이?
네.
이 말만 알 수만 있으면 이 문제 30번 문제 생각보다 쉽게 풀립니다. 그리고 야, 여기 중심, 여기 봐봐요. 여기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인 저 점에서의 좌표는요, 반지름이 3짜리니까 저 점의 좌표는 3 코사인 세타, 3 사인 세타가 걸릴 겁니다. 됐습니까?
네.
오케이?
예.
저렇게 돼요. 이 점을 잡는 것과 저 호가 늘어나는 길이를 잡는 걸 공부할 줄 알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Yes.
돼요?
Yes.
오케이.